좀 막히더라고요.
네. 저희도 남양주에 살다 이사 와가지고 저희 강, 아, 예, 강북 쪽에서 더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 그러시구나. 아, 떨어지네.
이 정도 아니었거든요.
음.
근데 저희가 이 층 화장실을 한 여덟, 아홉 시간 안 써보기도 했는데 계속 새니까
아, 네. 떨어진 건 똑같. 자, 털겠습니다. 뭐가 잘 안 맞아. 누수예요.
바로 돌아갔네요.
네, 돌아갔죠.
네.
자, 그러면 보일러실의 직수 밸브 잠그고 다시 체크합니다. 계량기 틀어보겠습니다.
어디가 있을까?
자, 일 층 싱크대 밑에 냉수배관에, 여기는 냉수가 터졌고 냉수배관에 지금 압을 걸었고요.
네, 네,
압을 걸었는데 지금 수치가 지금 계속 현재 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음, 이거는 전체라 그런 거죠?
예, 전체 지금 다 그런 거예요.
예, 예, 네,
전체 다 걸 수밖에 없어요. 압은 계속 떨어지고 냉수가 맞고요.
네.
일단 타일 바닥을 깠는데 이게 물이 뭐 흥건합니다. 지금 바닥에. 왜 그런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도 여기가 제일 많이 났고요. 처음에서 가스도 이쪽으로 올라오고 욕조 안쪽 여기 있었네. 여기서. 아, 예, 저도 안에가 다 물입니다. 어, 욕조 안에. 야, 이거 갈아드렸고요. 여기 압시는 거 없습니다. 자, 구칠오팔. 예, 이상 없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이는 왔다 갔다 하거든요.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